인천 이런 한국 직항은 사월에 딱 세 번밖에 운영이 되지 않고 그
학교에서의 수업들은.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외교부 서포터즈 십육 기 김현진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멕시코 과달라하라의 텍 데 몬테레이라는 학교에서 교환학생을 하고 있고요. 아쉽게도 이번 사태로 인해서 지금 현재는 한국에 귀국을 한 상태입니다. 사월 중순에 귀국해서 이 주간의 자가격리를 이제 어제 자정에 마쳤습니다. 아! 험난했던 멕시코에서의 한국 귀국 과정과 뭐 한국에서의 자가격리 일상들, 그리고 현재 멕시코의 상황들을 간략하게나마 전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어, 일단 멕시코는 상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심각합니다. 사월 이십일일 날 최고 경보 단계인 Fase tres가 선포가 되었고요. 일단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적어도 이천오백만 명의 사람들이 해고가 될 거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 외에도 삼십일 퍼센트의 회사들이 파산을 하고 또 팔십구 퍼센트의 회사들이 세무 처리를 하기 어려울 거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멕시코 시티, 인천 이런 한국 직항은 사월에 딱 세 번밖에 운영이 되지 않고 그 이후로 지금 끊긴 상태고요. 그리고 잠시 경유하러 갔었던 멕시코 시티 공항에서는 사람들이 저보고 코로나라고 <laughs> 소리 지르는 그런 인종차별도 몇 번 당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간색이 canceled인데 딴 데 가는 거 많죠.
그래서 현재 저는 지금 교환학생 생활을 했던 과달라하라에서 벌써 비행기를 한번 탔고 지금 멕시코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경유를 해야 돼서 호텔방을 하나 잡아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멕시코고 어, 소중한 것도 굉장히 많은 곳이어서 떠나는 게 너무너무 아쉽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멕시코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쨌든 한 십 개월간 몸담았던 멕시코를 떠나려니까는 마음이 너무 착잡합니다. <laughs> 사실 지금 멕시코 상황이 되게 심각해요. 지금 확진자는 사천 명인데 어, 정부가 코로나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어, 부족해서 지금 검사된 사람들 중에서 이제 사천 명이 나온 거고요. 어, 정부가 예상하기로는 한 이만 육천 명 정도가 어, 됐다고, 됐다고 해요. 특히나 멕시코가 어쨌든 developing country잖아요. 인구의 정말 큰 부분이 하루하루 번 돈으로 생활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어쨌든 자신의 생계를 유지를 하려면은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점점 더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부럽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어, 뭐 구호물품 같은 거 보내준 것도 있고, 뭐, 어, 진단 키트도 되게 잘 돼 있고, 뭐 하루 만에 검사도 나오고. 근데 멕시코는 막 몇십만 원을 내야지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실정이거든요. 이제 본인이 검사를 받고 싶다고 해도 검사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렇게 멕시코를 떠나는 게 너무 아쉽지만 언젠가 또 다시 올 날이 있지 않을까요? 다시 이곳에 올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네, 지금은 너무도 다행히 안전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한국에 돌아와 있는 상태고요. 마지막에 떠날 때 친구들이랑 이제 면대면으로 인사를 못해서 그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뭐 lo que sera, sera라고 하잖아요. Whatever will be, will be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음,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laughs> 그래도 한국에 돌아와서도 멕시코에서 만났던 친구들과 틈틈이 페이스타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멕시코에 있으면서도 계속 느꼈었던 건데 한국 정부가 대단하다는 것을 이번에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멕시코에 있으면서 계속 국경 봉쇄가 일어나고 이러면서 아, 내가 한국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던 때에 옆에 국가인 페루에 전세기를 보내서 교민들이 한국에 귀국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모습에 아, 괜찮겠다, 이런 정부라면 나도 믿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불안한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방역을 철저히 하면서 점점 코로나 확진자 수를 줄여나가는 우리 정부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확신을 가지고 아, 여기 지금 멕시코에 갇혀도 방법은 있겠구나 그러면서 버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딱 대한민국 들어와서도 체계적인 검사 시스템과 방역 시스템에 감탄을 했고, 그리고 저희를 위해서 계속 봉사를 해주고 계셨던 육군분들 그리고 관련 의료진분들, 제가 자가격리하는 중에 저를 담당해주셨던 공무원분들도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저의 멕시코 교환학생 생활은 의도치 않게 조금 일찍 끝나버렸지만 저의 멕시코를 향한 사랑은 끝나지 않았답니다. <laughs> 영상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